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스키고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스포츠 방풍 고글입니다. 저렴이 스키고글로 막 쓰기 좋고 4가지 디자인 선택 가능합니다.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 4위는 스위스비기뉴 고글 일체형 헬멧입니다. 스키고글 일체형 헬멧으로 한 번에 구비하기 좋고 가벼워서 착용감 우수하며 쥐약 안겸용입니다. 3위는 이치얼리븐 스키고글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스키고글로 빛 차단율 선택 가능하고 김서림 방지 기능 있고 입문용으로 쓰기 좋습니다. 2위는 100% 스노우고글입니다. 프리미엄 스키고글로 내구성 상당히 우수하고 스키 자주 타는 분들께 좋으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 1위는 와일드혼 스노우고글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스키고글로 시야각 넓고 내구성 우수한 편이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